어서오세요. 괴담 들려주는 낚시꾼 괴담록 괴담집사입니다. 제보사연이나 우리나라 전설 또는 떠도는 괴담들을 보면 그거 참 묘하다, 아 재밌네, 오싹한데 합니다만, 그런데 일본 괴담들 보면 그게 느낌이 비슷한데도 살짝 뭔가 다른 맛이라고 할까요? 적절한 비율을 찾을 수 없을 정도로 그런 미묘한 차이? 제 개인적으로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만 여러분은 어떠세요? 둘이 비슷비슷한가요? 아니면 저처럼 그런 미묘한 차이를 느끼시고 계시나요? 그것도 아니면 완전히 다른 느낌을? 이번에는 기묘한 느낌 충만한 일본 괴담이 있어서 떨어볼까 합니다. 그럼 기묘한 일본 괴담 사토시 할아버지의 시점으로 떨어보겠습니다.
어릴 적에 내가 살던 이바라키 그 시골 마을엔 그때까지 토장을 했었지. 그 시절엔 나무통 모양으로 된 그런 관을 사용했었는데 거기에 사체를 쭈그려 앉은 자세로 넣은 뒤에 그렇게 넣고 묻었었거든. 그런데 더 오래전엔 관에 사람이 들어가지 않는 경우 사람을 토막낸 뒤에 그 관에 넣어서 안치를 하기도 했었다더군. 그것과 관련해서 내가 어른들께 들은 얘기도 있고 말이지. 그 얘기 중 하나가 내가 얘기를 해준 어른들도 어렸을 때 일이었다는데 그때 그 마을엔 한 젊은 무당이 있었다더군. 그런데 어느 날 그 무당이 아무 이유도 없이 죽었다는 게야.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그 무당을 나무통관에 넣어서 안치를 하려는데 그 무당이 관 크기보다 커서 안 들어갔다고 하더군. 그래서 몸을 토막내고 목을 자르려는데 그 순간 그 무당이 눈을 뜨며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 나 아직 안 죽었다고 말이지. 어쨌든 그런 좌관과 관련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던 그런 마을이기도 했는데 그렇게 좌관을 한 뒤엔 해안가 바로 뒤 공동묘지에 묻어줬었지. 그런데 천구백육십 년 중반쯤이던가 그쯤 되는데 해안이 침식되기 시작하더니 파도가 점점 묘지 쪽으로 넘어오더라고. 하지만 그땐 마을 사람 그 누구도 그 묘지에 대해서 뭘 어떻게 해야 한다든지 뭘 어떻게 하자고 하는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하나도 없는 게야. 그게 그땐 거기 공동묘지를 사용하는 그 마을에 살던 사람들은 이미 다른 장소로 묘를 이장한 뒤였거든. 그리고 거기 남은 무덤들은 혈육이 끊겼든지 아니면 가족들이 더 이상 그 마을에 살지 않아서 무연고가 된 무덤들이었던 게야. 그렇게 거기 남은 무덤들은 이후 어떻게 하자는 말도 없이 시간이 흘러버렸고, 거긴 바다가 만조가 되면 물에 아주 잠겨버리는 무덤들도 나왔는데, 그렇게 바닷물에 잠겼다가 조류가 밀려나갈 때 그 무덤 흙도 같이 쓸려나가 버려서 밖으로 노출되는 관들도 생겨났었지. 그렇게 노출된 관들 뚜껑은 이미 오래전에 썩어서 안에 있는 시신들 뼈가 보이는 게 대부분이었는데, 나중엔 그 뼈들마저 조류에 쓸려서 바다로 흘러가 버렸지. 거기 앞바다는 이안류가 아주 강해서 얕은가 싶지만 갑자기 깊어지는 곳인데, 그래서 조금만 나가도 조류 흐름이 강해져서 절대로 헤엄쳐서는 돌아올 수 없는 곳이라 그거라는 거기 마을 사람들은 절대 그곳에서 수영을 하지 않았었지. 그렇게 바깥쪽으로 밀려나가는 그런 조류가 강한 곳이다 보니 드러난 시신들의 뼈들은 물론 나중엔 관까지 바다로 흘러갔는데, 이게 일이 이렇게 되니까 마을에서도 그제서야 대책을 세우자는 그런 말이 나오더라고. 그런데 그런 말이 나올 땐 이미 태풍이 온 뒤였고, 그 태풍 때문에 높아진 파도는 무덤 전부를 다 쓸고 가버렸는데, 그 이후 마을에선 밤이 되면 그 무덤가에서 어이 하고 부르는 소리라든지 몇 사람이 쑥덕쑥덕 이야기 나누는 소리를 들었다는 사람들이 생겨났지. 그런데 그 무렵 그 동네가 파도가 높다 보니 파도 타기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파도 타기 숨은 명당이라고 소문이 난 게야. 그리고 실제로 내 기억에도 그런 소문을 듣고 찾아온 젊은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래서 그때 마을에서는 물놀이, 파도 타기 금지 이런 경고 푯말을 세운 것도 기억이 나고, 그런데 아무것도 모르는 타지에서 파도를 타러 온 사람들에겐 그런 경고 푯말들은 아무 소용도 없었지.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그때 그 사람들 사이에서 좋지 않은 사고들이 생겼었지. 그 사람들은 거기 바다가 어떤 바단지 아예 모르는 사람들이라 무작정 파도를 타려고 바다에 들어갔다가 영영 돌아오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생겨난 게야. 그리고 그런 사고를 당해서 죽을 뻔한 사람들, 그 사람들 대부분이 하는 말이 뭔가가 발을 잡아서 바닷속으로 끌고 들어간다든지 방향을 알 수 없을 정도로 갑자기 안개가 짙어졌다든지 그런 말들을 하더라고. 그러자 마을 사람들은 그런 사고들이 생기는 게 그 무연고 무덤 귀신들이 사람을 불러들이는 게 틀림없다고 하면서들 원래 묘지가 있던 장소에 방파제를 만들고 높은 단을 올려서 사당을 세우고 영혼들을 위로했었고 말이지. 그런데 희한한 게 그렇게 사당을 세운 뒤부터는 파도를 타겠다고 찾아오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더니 최근에는 거의 그런 사람들이 보이지 않더라는 거지. 어쨌든 그곳은 그때도 지금도 한번 흘러가 버리면 점점 더 먼 곳으로 흘러가 버려서 자력으로는 돌아올 수 없는, 그걸로 그냥 그렇게 끝나버리는 그런 바다였던 게지. 앞서 그 먼 바다로 흘러간 이미 죽은 사람들과 함께 말이야.
준비한 일본 괴담은 여기까지인데요. 어떠세요? 여러분도 일본 괴담은 우리나라 괴담과 살짝 조금 다른 그런 기분으로 다가오시나요? 괴담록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전 다음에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평온하세요. 감사합니다.